일단 건 됐고, 안녕하세요, 겐닝입니다. 오늘은 바라람 저번에 잡은 잡은 이 곤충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아는 건 하나도 없고요. 이름도 모르고 먹는 것도 모르고 사는 것도 몰라요. <laughs> 뭔지 알려면 뭔지 알아야 하는데 뭔지도 모르고 어떻게든지 잠시만 이 화면을 보고 계세요. 지루 없으면 지루하면 넘기세요 그냥.
약간 이거 한, 한번 여기다 툭 쳐볼래? 떨어지게?
음, 어떻게 할까? 얘를 어떻게 할까 이제? 키울까 말까?
더듬이를 뽑아버리자.
더듬이 뽑으면 얘 감- 방향 감각 잃는다니까?
<laughs> 그니까.
곱등이송 못 들었어? 더듬이 자르지 마라 내 새끼 방향 감각 잃는다. 아! 바람. 아, 목이 들어오지? 바로 얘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랄랄랄라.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, 나도 이제 늙었구나. 징징이 소리. 문을 열고 나가지? 아니요. 친구가 계시는데. 탑댄스.
더듬이 자르지 마라.
뭐 다들해.
내 새끼 방망가. 어.
응, 이상해. 역시 아직 아직도 이상하네요. 언제 봐도 이상해. 뭔지도 모르겠고. 아, 네. 고치도 잘 쓰고 싶, 고치도 있어요. 뭔진 모르겠지만 진격거인 노래. 저기 지금 저 친구가 있는데.